이제 막 수확하기 시작한 싱싱한 햇마늘이고 여기 해남에서 산지 직송으로 바로 보내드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싱싱한 햇마늘 한번 제대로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. 하나를 팔더라도 제대로 팔자. 제대로농수산 이정환입니다. 세계 십 대 슈퍼푸드, 자연이 내려준 영양제, 공기 좋고 땅 좋은 해남에서 키운 대서마늘과 남도마늘 판매합니다. 마늘 하면 의성마늘이 유명하지 않나요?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마늘은 크게 난지형 마늘과 한지형 마늘 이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. 의성 마늘은 한지형 마늘이고요. 우리나라에서 현재 생산되는 마늘의 약 칠십 퍼센트는 난지형 마늘입니다. 그래서 난지형 마늘인 대서 마늘과 남도 마늘은 우리가 평소에 많이 먹고 친숙한 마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남도 마늘 같은 경우에는 맛이 알싸하고 매운맛이 강해서 주로 김장용이나 양념용, 요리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대서마늘 같은 경우에는 어, 매운맛이 좀 덜해서 장아찌용으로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작은 사이즈, 중간 사이즈, 큰 사이즈 크기로 반접과 한접 단위로 판매를 하고요. 구매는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이 가능하고요. 인터넷이 좀 귀찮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늘을 보관하실 때 통마늘째로 보관하거나 깐마늘로 보관하거나 아니면 다진 마늘로 작업을 해서 보관하거나 보관 방법은 아주 다양한데요. 마늘을 보관하실 때 햇빛 드는 곳 안 되고 습기 많은 곳 안 되고 밀폐된 곳 안 됩니다. 특히 햇마늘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있기 때문에 건조하고 서늘한 그늘에 어, 통마늘 채로 망에 걸어서 수분을 말려주시고, 그 외에는 어, 깐마늘로 작업을 해서 냉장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진 마늘로 작업을 해서 밀폐 용기에 넣어 냉동 보관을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 이제 막 수확하기 시작한 싱싱한 햇마늘이고 여기 해남에서 산지 직송으로 바로 보내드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싱싱한 햇마늘 한번 제대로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대로농수산 이정환이었고요. 앞으로도 산지의 농산들 제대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제대로!